알겠습니다. 여자분이고요. 1992년 12월 20일생.
이분은 발라레인가 봐. 발라레.
맞아요.
생기발. <laughs> 그리고 그렇잖아요. 우리가 이렇게 보면 뭐 오지랖 넓다 그랬잖아. 성격이 좋은 거야.
어,
막 그래 막 그러면서 막 사람들도 좋아하고 막 그래요.
네.
그러면서 또 그 왜 교수 마냥 <laughs> 그런 느낌도 들고, 교수처럼 이렇게 강단에서 이런 느낌도 들어요, 이분.
교수. 어,
그러면서 가르치는 거 이런 것도 좀 좋아하시는 분?
어,
그러시고 뒤에 뭐 이렇게 이렇게 직원들 같은 느낌 있잖아요.
네,
그런 사람도 있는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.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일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여성스러운 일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. 뭐 극성스럽고 이런 게 아니라 예쁜 거 좋아하고 그렇게 느낌 보여지고요. <coughs> 이분 뭐 이렇게 사업 같은 거 이런 것도 보여지는데요. 수단이 좀 좋은 사람? 그래요. 그리고 머리가 되게 빨리 돌아가요. 이렇게 잘 휙휙 잘 돌아가서 부정적인 면보다 긍정적인 면이 많다 보니까 내 수익이 좀 많다 그래요.
네.
그러시고 이게 되게 좋아요. 이게 이런 거 막 이렇게 쓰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막 이런 게 되게 좋아 보여. 글처럼 봐야 되나? 그리고 집의 일보단 밖의 일이 더 승산이 있는 사람? 이분 젊은데 성공 일찍 하셨네. 성공한 사람이에요.
어, 맞아요.
네, 젊은데 이 사람 29도 좋았어요.
네.
응? 그리고 일찍 일찍 터져버린 사람. 그러시고 그렇게까지 많이 비춰지거든요.
연애운은 좀 어떤가요?
연애운은 지가 귀찮은 거죠, 뭐 자기가. <laughs> 자기가 귀찮은 거예요.
네.
근데 이 사람은 연애해서 가정 꾸리는 것보단 나로 살아가는 게 되게 멋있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자기 자신을 잘 가꾸는 사람처럼 느껴지거든요.
네.
멋있어. 그리고 연애운은 내 생활이 바빠갖고 연애 주위에 사람은 많아도 내 남자다 이렇게 지금은 딱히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.
그럼 이분에게 올해 좀 특별한 일이 있다 하면 뭐가 있을까요?
예. 이분에게 문서?
문서.
문서 잡히네요. 그리고 이 사람 조상덕 많아요. 이분 덕 많아요. 조상에서 주는 기본적인 게 정성덕들이 있어요. 근데 이분 또 그렇게 느껴지고, 이분 또 이 집에도 많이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정성 이렇게 있잖아요. 왜 치성이라 그래야지 어른들. 그럼 정성줄이 좀 많으신 가중이시다 그래. 그리고 문서가 드는데 좀 후반에 잡았으면 좋겠어요. 하반기에.
음,
하반기에 그러면은 오른 문서가 내게 되겠다 그러셔요. 좋은 기운은 그렇게 느껴지고 하반기에 뭐 삼재라 하더라도 기운이 하반기에는 이분 좀 좋게 좀 느껴져요. 또 8월 막 이때도 좋아 보여요. 8월. 그러시고 뭐를 지금 하고 있는데 하나를 더 늘려가는지 뭘 더 늘려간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. 이 사람 하나 갖고 성에 안 차요. 세 개는 갖고 움직여야지 이제 성에 차는 것 같아요. 그러시고 또 베풀기도 통 크게 탁 이렇게 잘하시는 분이야. 배포도 좋아. 남자지 여자예요?
여자네.
아니 그러니까 이게 남자지 여자냐 성향이.
아, 아,
예. 그러시고 어린데 아주 대차. 아주 그냥 웬만한 남자분 10명 빰쳐요. 대차. 할 소리 딱딱 하고 아주 그냥 탁 끊는 그런 매력적인 것도 발산이 되고 그래요.
음,
근데 이 사람 저 오늘은 이렇게 이름을 다 보여주지.
누구예요?
박나래처럼 느껴지지.
박나래?
예, 같은 느낌처럼 느껴져.
나이가 맞아요, 박나래.
아, 그래요?
예.
그러니까 그런 연애 쪽에 일을 하는 거.
음,
응? 근데 그런 느낌으로 준단 말이야. 그렇게 비춰지는 거, 그 통 크고 막 이렇게 아우라가 그냥 느껴지면서, 그리고 이분이 올해 잘하면 재수 있는 운서 잡겠다.
집, 이런 거요?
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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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해.
집 같은 부동산 이런 건가요?
부동산도 잡혀지거든요.
계약서?
계약서? 뭐 하여튼 문서운이라 그러시는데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빛나네요. 이분이 어디 생각해 놓은 게 있으신가 봐. 뭐 계약? 계약? 근데 이제 부동산 쪽도 보여지고 부동산 쪽도 좀 세게 느껴지고요. 그리고 뭐 다른 데는 일자리는 여기저기서 그래도 뭐 끊이지 않고 하시는 분 같아요. 잘 인기가 좀 많은가 봐. 붙들려서 가는 거 이렇게 여기 와라 그러면 여기 가고 저기 가라면 저기 이렇게 잘 인기가 조금 빈틈없이 일을 지금까지 계속 하시는 분이다 그러시네요.
이분은 이제 배우 이세영 씨라고 하는 분입니다.
네. 이세영?
네.
난 잘 몰라요 이분은.
네. 최근에 이제 사극 드라마에서 엄청난 인기를.
옛날에 그 혹시 대장금 보셨어요?
네.
아역으로 나왔었는데.
지금 이렇게 뜨는구나, 이분이.
네.
그러면, 그죠?
사진을 뭐 보여드려.
나 이분 누군지 몰라요. 근데 이게 잘 나가나 봐. 대차인가 봐. 되게.
맞아요.
보통.
엄청 멋있어요.
예. 그렇게 느껴져요. 그리고 문서운도 올해 세게 들어와. 이분이.
어,
사방팔방에 문이 열렸다 그래. 이 집에도 빌든 할머니가 있어. 그래서 고줄로 먹고 사는 거 지장 없지. 이분 잘 사나 봐, 이 집이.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잘 사는 것 같아.
네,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. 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